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에, 아무리 장마기라고 하지만은 참 올해는 뉴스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여러 영상들 이 소식을 접해보면은 도깨비 장마랍니다. 도깨비 장마. 그 말이 맞은 것 같아요. 어제 저녁에 비가 많이 와갖고 개판돼 버렸습니다. 깨가. 예, 여기가 지금 감자를 수확하고 감자 후작으로 참깨를 모종을 해서 정식을 하고, 그러고 참깨 수확을 한 다음에 팔월 말쯤 절임배추, 그 항암배추를 예, 재배를 하려고 그동안에 한 삼, 사 개월 기간이 있어서 풀과의 전쟁이 싫어가지고 이 참깨 모종을 해갖고 이걸 심었는데요. 처음에 심을 때, 정식할 때 감자 수확이 늦어지면서 비가 와갖고 올해 참깨가 모종 상태에서 거의 사십 센티미터, 뭐 큰 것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에 정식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웃자라서 커가지고 고심 끝에 할까 말까 하다가 하면서 이걸 고정을 이 일, 일 차로 고정을 시켰던 이 자리인데요. 이렇게 다 넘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고추 크립을 이용해서 일 차 모종이 컸을 때에 그 고정했던 모종 고정했던 줄을 올리고 다시 옆에 딱 한 줄을 더 치고, 그리고 고추 크립을 빼내고 지금 예, 깨 넘어지고 자빠지고 막 이런 거 불러지고 어쩐 이게 전남 고흥지방에는 새벽에 비가 아닌 폭우, 폭우가 아닌 진짜 뭐랄까요, 들고 붙는 비가 와가지고 거기에다 바람까지 불었고 이런 이 개판을 쳐놨어요. 지금 깨도 지금 상당히 크고 꽃도 많이 피고 깨 꼬투리도 많이 달리고 있는데 이 난리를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서 저는 줄 치면서 중간중간 그 결속기, 결속기를 갖고 찍고 고정을 시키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은 지금 옆에서 고추 크립도 빼고 그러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이쪽 부분에는 넘어진 것을 다 지금 해놨던 거예요. 해놨던 곳인데 지금 마무리를 해놨던 거 이런 식으로 그 결속기를 갖고 중간중간 하나씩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laughs> 지금 빳빳하게 서가지고 정상적으로 지금 서서 예, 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오늘 이 밭 하고 또 다른 밭에 또 가봐야 되고, 근데 아, 농사 진짜 어렵네요. 이 난리 치고 그 신경 써서 고생하게 해놔뒀더니 이 난리를 쳐가지고 이렇게 개판을 만들어 놨으니 사람 환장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또 햇빛은 안 났는데 지금 구름은 끼어 있는데 그래도 습이 많아갖고 후덥지근하게 막 그냥 그러네요. 그런데도 할 일은 해야 되겠죠. 그래서 깨를 최대한의 신경 쓰고 농약을 안 칠 수 있으면 안 치고 깨도 재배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모종으로 해갖고 키우는 곳은 우리 쪽 고흥지방에는 거의 드물어요. 마늘 캘 때 뿌려가지고 깨씨를 뿌려서 그냥 두 번, 세 번 솎아내고 그러고 이 깨를 하거든요. 그런데 수확도 많이 안 나오고 고생 고생들 하고 그래갖고 했는데, 저는 올해 처음으로 지금 다른 지방에 다른 지역에서 하던 방법을 이용을 해갖고 지금 한 가지 응용해 가면서 또 예, 조언도 들어가면서 지금 모종을 해갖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작황은 아주 좋아요. 이대로만 나간다면 아주 올해 대풍할 것 같은데 두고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아 바람이 많이 불어놓으니까 이게 이제는 정상적인 깨 그 줄치는 것이 이제부터는 된 것 같아요. 예전에 쳐놨던 것은 이런 식으로 한 줄만 쳐서 해놔둔 것은 고추 크립을 박아서 이런 식으로 크립을 박아갖고 이렇게 해놓은 것들은 일, 일차적으로 고추 아 저 저 참깨 모종을 커가지고 그걸 고정시키기 위해서 했던 거고, 이제는 이걸 수정을 해 갖고 정상적으로 끌어올려 가지고 이제 앞으로 한 번, 한 두 번 더 치면은 수확할 때까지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주대를 잘라, 고추 지주대를 잘라 가지고 말뚝도 박아 놨습니다. 이제 고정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하는 방법을 뭐 농사에는 바, 법이 없다지만은 하나하나 터득하면서 응용하면서 생각해 가면서 멋진 깨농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중간중간 깨 작황이라든가 또 수확할 때까지 또 여러분한테 공유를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는 공유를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추에 지금 계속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고 그래 가지고 물도 차고 아 고추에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 되는데요. 지금 탄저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잠깐 잠깐에 탄저 예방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물이 많이 차고 많이 저것 하다 보면 시들음병이 많이 와요. 그것은 이제 청고병이나 역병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도 그러겠지만은 또 혹시 물이 차가지고 뿌리에 숨을 못 쉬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시들으면. 그리고 또 이 잎에, 고추 잎에라든가 과라든가 이런 데서 탄수화물, 즉 설탕이죠. 탄수화물 당분이 빠져나가서 비가 와갖고 당분이 빠져나가서 시드는 것도 있고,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제 영상 고추 그 재배 영상을 보시면은 설탕이라든가 이런 걸 살포를 해주면 잎도 두꺼워지고 시들음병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셔가지고 한번 고정 댓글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그러면 고추 다수확하고 즐거운 고추 농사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참깨 이렇게 다 자빠져버리고 난리가 나버렸어요, 시방. 그래갖고 오늘 이거 이제 이 밭 하고 또 다른 밭 또 가봐야 돼요. 또 거기는 지난번에 일, 줄을 한번 쳐놨는데 쳐서 고정을 해놨는데 모르겠습니다. 아마 거기도 그랬겠죠. 그래서 지금 깨밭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 올려놓으면은 이 꼭 제 방법이 맞다는 것은 아니니까 응용을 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고 올려놓은 거니까 공유를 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 가지 두 가지 본인들의 생각 또 방법 이런 것도 응용을 해 갖고 접목을 해서 하시면 두 가지 세 가지 합치면은 좋은 게 또 나와요. 그런 식으로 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은 꼭 구독해서 보시면은 좋은 정보 많습니다. 구독해 보세요라고 깨 이거 오늘 줄 이거 다 정리해 놔두고 다시 또 영상 좋은 방법 있으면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깨꽃은 지금 하얗게 펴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튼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되시고 꿉꿉한 장마기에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할 일이 많으니까 영상 여기서 줄일랍니다. 오늘은 남도촌놈이 참깨 줄치는 방법 또 지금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두 줄 먼저 쳤던 줄, 여기는 먼저 쳤던 줄이고 또 여기 위에 한 줄 더 쳐갖고 이놈을 끌어올릴 겁니다. 이렇게 끌어올려갖고 이제 결속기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상적인 깨 이제 줄치는 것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좋은 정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흥이 나서 더 좋은 정보 찾아서 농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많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